지난 이십오일 포항수협 대회실에서 오징어 조업 업종 간의 상생 방안 논의가 해양수산부 주관으로 개최된 가운데 해수부는 부산 대형 트롤에서 건의한 동경 백이십팔 도 시험 조업에 대한 계획은 동해안 어민들에게 찬성을 얻기는 힘들다라는 판단 아래 철회한다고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로써 해양수산부가 오징어 조업 업종 간의 상생 방안 논의가 동해안 오징어 관련 협회와 일 차 해양수산부에서 이 차 울릉도에서 삼 차 포항수협에서 회의를 열었으나 동해안 어민들의 강력한 반대에 부딪혀 무산된 상태입니다. 이근철 경북 죽변 오징어 채낚기협회 회장은 대형트롤 동경 백이십팔 도 이동 수역 조업 금지 유지 건의안을 해양수산부에 제출하는 과정에서 오징어 어획량은 이천 년대에 들어 중국 초대형 선단의 남획과 대형 트롤의 불법 조업으로 갈수록 어자원이 감소하고 있는 가운데 이 년째 지속되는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수산물 역시 급감한 상태에서 어획량 감소와 수지 부진 등 이중으로 울릉도를 비롯해 동해안 지역의 오징어 채낚기 어민들의 생존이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다라며 이 와중에 해양수산부는 부산 대형 트롤 동경 백이십팔 도의 한시적 시험 조업을 오징어 조업 업종과 공익적 활용이라는 미명 아래 하에 추진하는 것은 동해바다를 생명줄로 여기는 많은 어민들의 공분을 산다라고 항변했습니다. 또한 멸종 위기에 처한 동해안 명태어족이 씨가 말린 상태이고 이런 전철을 밟을까 우려스럽다라며 수산자원 보호를 위해 금어기 및 체장, 총 허용 어획량 등을 설정하고 많은 혈세를 들여 동해에서 감척 사업을 추진하는 해수부가 한꺼번에 어종 구분 없이 대량 어획이 가능한 대형 트롤의 동해 조업을 검토하는 것은 해양수산 정책이 일관성 없으며 헌법 제백이십삼 조 제일 항에서 부여한 어업보호의 의무를 외면한 처사라고 맹비난했습니다. 한편 이와 관련해 부산 저인망 수협 측은 입장문에서 대형 트롤의 시험 조업 대상 수역은 동경 백이십팔 도 이동 동해바다 전역이 아니라 한일 중간 수역 내 제한된 일부 해역 대외태에서 이십오 척의 어선이 한시적으로 시험 조업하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동해앞어업인 상생어업의 전제로 시험 조업 참여 시 씨씨티비의 설치와 전자어획 보고서 시스템을 의무화하고 또한 한시적인 조업은 오징어만 대상으로 하고 기타 어류자원을 혼획할 경우 해당 어선에 대한 원아웃 제도 등으로 강력한 제재안이 마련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